오늘 말씀은 여호와의 날에 세계 만민이 하나님의 전이 있는 시온에 모이게 되고 또 여호와의 말씀이 시온에서부터 나와서 가르침을 받게 될 거라, 이런 말씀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완전한 평화를 갖다가 누리게 될 메시아 왕국이 올 걸 갖다 예언하고 있습니다. 1절 보면은 아모스의 아들 이사야가 받은 바 유다와 예루살렘에 관한 말씀이라 이렇게 말씀을 해요. 그러니까 이사야가 하나님께서 유다와 예루살렘을 향해서 뭘 말씀하실 건지 이거에서 들은 말씀이라는 겁니다. 근데 하나님께서는요, 유다 예루살렘을 향해서 뭔가를 갖다가 하시기 전에 메시아 왕국에 대해서 먼저 말씀을 하고 있어요. 다시 말해서 여호와의 날에 하나님의 진노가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하지 아니하고 우상을 섬기는 남유다에 임하게 될 거라는 그런 경고를 하기 전에 메시아가 임함으로 인해서 여호와의 전을 중심으로 해서 평화가 깃들게 될 걸 말씀하고 있다는 거예요. 2절을 보면요. 말일에 여호와의 전의 산이 모든 산꼭대기에 굳게 설 것이요 모든 작은 산 위에 뛰어나리니 만방이 그리로 모여들 것이라 이렇게 말씀을 해요. 여기 여호와의 전에 있는 산은요, 예루살렘 성전이 있는 시온산을 갖다 말하는 겁니다. 그런데요, 이 시온산이 그렇게 높은 산이 아니에요. 작은 언덕에 불과합니다. 시편 68편 16절 보면요. 너희 높은 산들아 어찌하여 하나님이 계시려 하는 산을 시기하여 보느냐? 진실로 여호와께서 이 산에 영원히 계시오다 이렇게 말씀을 해요. 새 번역은 이렇게 번역했어요. 봉우리들이 높이 솟은 바산의 산들아 너희가 어찌하여 하나님이 머무르려고 택하신 시온산을 시기하여 바라보느냐? 그 산은 주께서 영원토록 머무실 곳이다 이렇게 번역했어요. 그러니까 바산의 산들이 더 높습니다. 근데 여호와의 날에 이 모든 게 극적으로 바뀐다는 거예요. 그날에는 여호와의 성전이 있는 시온산이 모든 산 꼭대기에 다시 말해서 가장 높아질 거라는 겁니다. 물론 진짜 산이 이렇게 막 높아진다 그런 의미는 아니죠. 이제 말일, 다시 말해서 여호와의 날이 임하면 하나님의 성전이 서 있는 산이 모든 산 가운데서 으뜸이 되고 만방의 백성이 시온산을 몰려오게 된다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성전으로 몰려오게 된다는 겁니다. 이건 때가 되면은 세계 만민이 예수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를 통해서 주께 돌아오게 될 걸 갖다가 말해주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예수님께서 다시 이 땅에 오실 때 모든 성도들이 주께 다 나오게 될 걸 갖다가 말해주는 겁니다. 근데 이날 <clears throat> 그냥 이들이 하나님의 성전으로 오는 게 아니라 외치면서 오는데 뭐라고 외치냐면 3절에 보면요.
<clears throat> 많은 백성이 가며 이르기를 오라 우리가 여호와의 산에 오르며 야곱의 산에 이르자. 그가 그의 길을 우리에게 가르치실 것이라. 우리가 그 길로 행하리라 하리니 이는 율법이 시온에서부터 나올 것임이라. 이렇게 말씀을 해요. 한마디로 하나님의 말씀이 예루살렘에서 나오니까 그곳으로 가자라는 거죠. 이게 뭘 의미하는 거냐면 시내산에서 만들어진 성소가 시온으로 옮겨지고 이제는 더 확대되어서 만방의 모든 사람들에게 개방된다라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예루살렘에 세워진 교회를 통해서 흘러나오는 복음의 말씀이 모든 이방인에게 전해질 거라는 거예요. 결국 이건 모든 이방인들도 그리스도의 복음을 갖다 듣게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구원을 받게 될 거라라는 거예요. 그리고 율법이 시온에서부터 나온다는 건 다른 말로 하면 구원의 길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자신이 하나님께 가는 유일한 길이기 때문에 예수님 자신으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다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만방에 있던 자들이 이렇게 복음을 통해서, 다시 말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가 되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요. 4절에 그가 열방 사이에 판단하시며 많은 백성을 판결하시리니 무리가 그들의 칼을 쳐서 보습을 만들고 그들의 창을 쳐서 낫을 만들 것이며 이 나라와 저 나라가 다시는 칼을 들고 서로 치지 아니하며 다시는 전쟁을 연습하지 아니하리라 이렇게 말씀을 해요. 새 번역은 이렇게 번역했습니다. 주님께서 민족들 사이에 분쟁을 판결하시고 백성 사이에 갈등을 해결하실 것이니 그들이 칼을 쳐서 보습을 만들고 창을 쳐서 낫을 만들 것이며 나라와 나라가 칼을 들고 서로를 치지 않을 것이며 다시는 군사훈련도 하지 않을 것이다. 시온에 모인 자들이 율법의 말씀, 다시 말해서 복음을 들음으로 인해서 그 복음으로 말미암아 하나가 되면 더 이상 전쟁이 없게 된다는 거죠. 한마디로 복음으로 하나가 되면 이 땅에 평화가 오게 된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주님께서 민족들 사이에 분쟁을 갖다가 판결하시고 뭇백성 사이에 갈등 갖다가 해결하실 것이기 때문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 땅에 진정한 평화와 평안은 복음을 통해서만이 가능한 겁니다. 다시 말해서 진정으로 복음을 통해서 하나가 될 때 평화가 오게 된다는 거예요. 따라서 우리 성도들이 복음을 전해야 된 이유가 이 땅의 평화를 위해서입니다. 이걸 오늘 우리에게서 적용해서 생각해보면 이 땅에 진정한 평화가 임하게 하려면 먼저 어떻게 되냐? 복음을 통해서 예수님을 왕으로 구원자로 영접한 우리 성도들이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진정한 평화를 갖다가 경험을 해야 돼요. 다음으로 우리 성도들이, 교회들이 진정한 평화를 갖다가 누려야 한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여기서 생각해 볼 거는 우리 성도들 가정과 교회들이 평화를 누려야 되는데 또 서로 갈등과 분쟁이 사라져야 되는데 오늘날 성도들 가정과 교회들이 하나가 되지 못하고 평화하지 못하고 여전히 갈등과 분쟁이 너무도 많다라는 사실이죠. 그렇다면 그 이유가 뭐냐라는 겁니다. 그건 우리 성도들 한 사람 한 사람이 복음의 참된 의미를 깨닫지 못하고 있기 때문이에요. 다시 말하면 오늘 우리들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면서 둘을 하나로 만드신 그 사랑, 그 헌신, 그 의미를 갖다가 진실로 깨닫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들이 진정으로 하나가 되지 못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참된 평안을 교회에서 또는 가정에서도 누리지 못하고 있는 거예요. 여전히 가정과 교회에 갈등과 분쟁과 다툼이 있는 거죠. 그러다 보니 교회들의 분쟁과 갈등과 다툼이 세상 사람들 눈에 보이고 귀에 들리게 됨으로써 한국 교회가 조롱과 비웃음을 갖다 받고 있어요. 또한 전도의 문이 점점 더 좁아지고 있는 것이 오늘의 현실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마가복음 9장 50절에서 소금은 좋은 것이로되 만일 소금이 그 맛을 잃으면 무엇을 이를 짜게 하리요? 너희 속에 소금을 두고 서로 화목하라 하시니라 이렇게 말씀을 해요. 바울도 데살로니가전서 5장 13절에서요. 너희끼리 화목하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끼리, 제자끼리, 성도들끼리, 교회끼리라도 서로 화목하라라는 거죠. 우리가 세상 사람들과 화목하지 못한다 할지라도 성도들끼리만이라도 사실 화목해야 됩니다. 근데 성도들끼리, 제자들끼리, 교회들끼리 서로 분쟁하고 다툰다면 그건 소금의 역할을 갖다가 제대로 감당하고 있는 게 아니라는 거죠. 코로나19로 인해서 교회 예배를 갖다가 어떻게 드려야 되는 문제로도 목회자들마다, 교회마다, 교단마다 서로 다른 소리를 내면서 서로 다투는 모습을 갖다가 보이고 있어요. 그러면서 예수님의 제자들끼리, 성도들끼리 서로 화목하지 못한 모습을 갖다가 세상 사람들에게 보여주고 있는 거죠. 우리 성도들끼리 서로 화목하지 못하면서 교회들끼리 화평하지 못하면서 어떻게 평화의 왕으로 오신 예수님, 또한 화목케 하신 예수님을 갖다가 우리가 제대로 전할 수 있겠습니까? 물론 이 세상에 참된 평화는 예수님이 다시 이 땅에 오셔야만 참된 온전한 평화가 임하게 돼요. 그러나 분명한 건 우리 성도들이, 교회들이 먼저 진정으로 복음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가 되어야 합니다. 또한 평화를 갖다 누려야 됩니다. 서로 화목해야 한다는 거죠. 그래야 화목하라고 하신 주의 말씀을 갖다가 온 땅에 널리 전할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러므로 바라기는 오늘 우리 교회 성도들 가정만이라도 또 우리 교회만이라도 서로 화목하려고 노력함으로 인해서 진실로 주님께서 주시는 진정한 평화와 화목을 누리는 그런 은혜가 넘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